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저희들이 심령 속에 하늘의 평화를 내려 주시옵시고 회개하는 마음, 또 기도의 마음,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또 하나님의 또 지혜를 간구하는 마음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물가에 나온 여인과 같이 생수를 갈망하는 저희들의 심령 속에 하늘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지혜와 또 하나님의 생명수가 저희들이 심령 가운데 있어지도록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들을 살아가는 동안 지혜와 또 비전을 갖고 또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 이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새 힘 주시옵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을 강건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6장 1절에서 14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을 향하여 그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산과 언덕과 시내와 골짜기를 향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나 곧 내가 칼을 너희에게 임하게 하여 너희 산당을 멸하리니.
너희 제단들이 황폐하고 분향 제단들이 깨뜨려질 것이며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너희 우상 앞에 엎드러지게 할 것이라.
5절 이스라엘 자손의 시체를 그 우상 앞에 두며 너희 해골을 너희 제단 사방에 흩으리라.
내가 너희가 거주하는 모든 성읍이 사막이 되게 하며 산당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너희 제단이 깨어지고 황폐하며 너희 우상들이 깨어져 없어지며 너희 분향 제단들이 찍히며 너희가 만든 것이 폐하여지며
7절 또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게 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너희가 여러 나라에 흩어질 때에 내가 너희 중에서 칼을 피하여 이방인들 중에 살아남은 자가 있게 할지라.
너희 중에서 살아남은 자가 사로잡혀 이방인들 중에 있어서 나를 기억하되 그들이 음란한 마음으로 나를 떠나고 음란한 눈으로 우상을 섬겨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을 기억하고 스스로 한탄하리니 이는 그 모든 가증한 일로 악을 행하였음이니라.
그때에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이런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겠다 한 말이 헛되지 아니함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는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며 말할지어다. 오라, 이스라엘 족속이 모든 가증한 악을 행함으로 마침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망하되
먼 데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고 가까운 데 있는 자는 칼에 엎드러지고 남아 있어 에워싸인 자는 기근에 죽으리라. 이같이 내 진노를 그들에게 이룬즉
그 죽임당한 시체들이 그 우상들 사이 제단 사방에 각 높은 고개 위에 모든 산 꼭대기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무성한 상수리나무 아래 곧 그 우상에게 분향하던 곳에 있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내가 내 손을 그들의 위에 펴서 그가 사는 온 땅 곧 광야에서부터 디블라까지 황량하고 황폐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제 심판하시는 내용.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그리고 우상을 다 깨트리실 것이다. 이렇게 누구를 통해서? 당신의 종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경고하시고 예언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이 임할 것이다. 그리고 그 심판의 구체적인 내용을 적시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무서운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우상들이 다 무너지고 또 우상을 섬기던 자들도 이제 죽고 그 다음에 또 살아남은 자는 이제 흩어져서 포로로 끌려가고 거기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회개하면서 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구나 이렇게 또 깨닫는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당장 눈으로 보지 않으면은 우리가 시간이 잘 안 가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없는가 이렇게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죄를 행하면서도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마치 없는 것처럼 죄를 저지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심판을 당할 때는 과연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면은 나에게 왜 이런 고통을 주시는가 이렇게 또 하나님을 오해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면은 이것은 성경 말씀은 하나님이 그 잘못된 사람들을 그냥 당장 지옥불에 던져 놓으면 되잖아요. 당장 심판하시면 되는데 그게 그렇게 간단하게 하나님 심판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들의 잘못을 다 드러냅니다. 하나님께서 다 드러내시고 그들의 행위를 보응받도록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그 하나님의 룰이 있는 것 같아요. 성경을 보다 보면은. 그런데 그것을 보면서도 사람들은 역사를 통해서도 보고 우리 삶을 통해서도 보지만 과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가 이렇게 우리가 잘 깨닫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통이 찾아왔을 때 때로는 가난과 또 전쟁과, 여기 보면은 칼과 기근과 염병이라고 나왔는데, 그것을 오늘날로 해석하자면은 이제 전쟁이 칼이죠. 또 기근, 이건 뭡니까? 이제 가난이죠. 극심한 가난. 또 이제 먹을 것이 없다는 거죠. 극심한 가난. 그 다음에 염병, 질병입니다. 오늘날 또 질병이 왜 이렇게 많아요? 질병 종류가 많이 있잖아요. 수도 없이 많습니다. 헤아릴 수 없는, 의사들도 모르는 병도 있습니다. 사실은. 의사라고 다 알겠습니까? 또 의사하고 또 못 고치는 병들도 얼마나 많아요. 과거에는 이름도 없는 병들, 또 그런 것들도 만들어내고 하지 않습니까? 또 의사라고 또 모든 병을 다 고치지 못해요. 자기 분야에서만 이렇게 도움을 줄 뿐이지, 이제 100% 이게 치유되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어떤 병은 이제 병을 치료하면서 환자까지 힘들게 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암 같은 경우는 암세포를 죽이면서 암 환자도 힘들게 하잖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암세포를 죽여야 하는데 그 암세포를 죽이면서 사람의 면역력을 극도로 이제 약화시키고, 그렇기 때문에 머리가 그냥 다 빠져버리고, 또 그 면역력이 딱 떨어지고, 그래서 그 잘 먹고 또 그 정신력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그걸 잘 극복해내야 되는데 너무 괴로운 나머지 그냥 불평이 막 쏟아지고 사람들도 만나기 싫고, 기쁨이 싹 사라지고 또 어둡게 되고 이런 마음이 이제 생깁니다. 왜냐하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런 암에 걸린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은 모든 것이 귀찮고 또 짜증스럽고 또 그럴 수가 있습니다. 왜? 몸이 아프니까 당장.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볼 때, 이거는 정말 지옥이 따로 없다. 지옥이 따로 없다. 이렇게 느낄 수가 있어요. 또 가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생각보다 가난이라고 하는 게 낭만적이지가 않고 상당히 사람을 이렇게 피폐하게 만듭니다. 감정적으로도 불안하게 만들고 또 인간관계도 깨지게 만들고, 가난하게 되면은 도덕성도 무너지게 되고 또 그런 경우도 사람들이 많이 생기게 되고, 또 관계들이 깨지니까 이제 온전하게 신앙생활 하기가 또 쉽지 않고 또 인간관계도 계속 깨어져 나가고 하니까 평안하지가 않은 것이죠. 불안하고 또 사람이 또 건전한 관계를 맺는 그런 방식이 약화되는 거죠. 그리고 전쟁, 전쟁이 일어나면 또 지옥이죠. 전쟁 상황이 있는 곳은 정말로 지옥이 따로 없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동료가 죽어나가고 집이 폭파되고 또 이제 먹을 것이 없고 또 안전하지가 않고 불안에 떨고, 그래서 전쟁을 실제 수행하는 사람들도 전쟁 이 후유증이 있습니다. 전쟁이 끝나도 전쟁 후유증으로 오랜 동안 이제 시달리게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 전쟁을 빌미로 또 전쟁을 도구화해가지고 또 장사하는 사람도 있죠. 무기를 팔아서 하는 기업도 있고. 그렇지만 정말 그 당하는 사람들, 전쟁과 상관없이 군인, 민간인들, 또 이런 사람들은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바로 전쟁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또 그 전쟁이라고 하는 게 고도화되고 또 갈수록 또 <clears throat> 치밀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정보 전쟁 같은 것도 일어나고 또 무역 전쟁 같은 것도 일어나고 또 이렇게 됨으로써 이제 전쟁만큼 심각한 갈등을 겪기도 하는 것이죠. 무역 문제가 생기면 나중에 전쟁도 불사하는 경우가 역사 속에서는 종종 있습니다. 관세 때문에 전쟁도 일으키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을 보다 보면은 너무 괴롭다. 이런 세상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야 되는가. 하나님은 과연 역사하고 계신가? 나를 위해서 과연 무엇을 하시는가? 시간이 잘 가지도 않고 바뀌지도 않고 또 고통은 계속되고 그런 경험을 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당하기 전에 계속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어떤 경고를 주시고 또 미리 말씀을 하시지만 우리는 잘 깨닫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이렇게 사람을 죽이시고 심판하시는가, 하나님은 정말로 무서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이제 구약을 보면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자세히 보면은 성경은 이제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 영혼이 구원을 받게 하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 미리 말씀하시는 거예요. 미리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고 미리 자세한 내용을 이제 계속 이야기를 하고, 또 10년 전에, 20년 전에, 30년 전에, 100년 전에, 500년 전에 계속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우리 가까운 곳에서 또 말씀하시고 계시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눈이 어두워져서 잘 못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고통만 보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잘 안 보이게 되고, 또 죄악만 보이고 하나님이 보이지 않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그런 습관, 또 하나님의 말씀을 즉시 온전히 기쁘게 순종하는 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레미야를 통해서도 이제 나라가 멸망하니까 이 바벨론에 이제 복종하고 이제 바벨론하고 이제 우리가 따르겠다, 이렇게 하면 항복을 선언하자, 이렇게 그런 편이 낫겠다, 이렇게 해서 권고를 하지만 시드기야는 백성들이 무서웠고 또 그래서 2년 만에 이제 왕이 된 다음에 반역을 하게 되죠. 그러다 나중에 이제 눈이 뽑히고 이제 이제 그 괴로움을 당하게 되고 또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그 나라가 이제 시드기야 때 완전히 이제 망하게 되는 그 과정을 겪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악을 이제 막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도 지도자의 역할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끝까지 전쟁을 해가지고 나라가 이제 완전히 황폐하고 또 서로 죽이는 거죠. 적군도 죽이고 우리도 죽고 다 같이 죽자. 그것만이 지도자의 역할인가? 이렇게 그것은 아니다. 생명을 살리는 것을 우선시하는 것도 지도자의 역할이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라의 독립도 중요하고 또 민족의 회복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죠. 칼과 기근과 염병, 전염병, 그것은 말만 들어도 싫은 것이고 또 내가 겪지 안 했으면 좋은 것입니다. 저도 군대 안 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근데 이제 어쩔 수가 없지 않습니까? 나라가 부르니까 이제 이제 1년 6개월 저는 <laughs> 갔다 왔는데, 당시에 이제 저는 방위였으니까요. 현역 갔다 온 사람들은 이제 더 다녔죠. 근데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는 또 큰형님 같은 경우는 이제 3년 6개월 이렇게 뭐 다, 이렇게 하신 36개월, 예, 이렇게 다닌 이제 그 군대 갔다 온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왜 힘들지 않았겠습니까? 다 군대가 그 새파랗게 젊은 사람들이 갔다가 오면은 그만큼의 어려움과 또 이제 또 트라우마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또 이제 그것을 통해서 또 그 젊음의 가장 그러니까 이제 최고의 시간을 군대에서 보냈기 때문에 그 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예, 하여간 목표는 나라를 지키는 것이고, 또 목표는 또 이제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건데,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그것을 위해서 우리 저와 여러분들은 어느 자리에 있든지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을 꼭 잊지 않는 또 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또 하나님을 아는 것, 이것이 우리가 어느 형편에 있든지 그것을 구하는 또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경제적으로 힘들다 하더라도 이제 하나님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이것을 극복하고 저에게도 풍성한 삶을 살게 해주옵소서. 지혜가 없을 때 주여 이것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지혜를 주시옵소서. 또 건강이 안 좋을 때 하나님 이 질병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통해서 저에게 교훈하시는 것을 나에게 꼭 허락해 주옵소서. 그것으로만 끝난다면은 정말 허무하잖아요. 질병이 우리에게 고통만 주고 가버리는 것이라면은 그 많은 어려운 세월을 허송세월로 보낸 거잖아요. 그것을 좋은 것으로, 값진 것으로 교훈으로 남길 수 있다면은 헛되지 않는 것이다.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더 하나님을 알아가고 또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다면 그것은 보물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에녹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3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죠. 므두셀라를 낳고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어떤 깨달음이 있었는지 므두셀라를 낳고 나서 그 전에는 없었던 하나님과의 동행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300년 동안 동행을 하고 365세에 하나님이 데려가셨는데 그 무덤이 없어요. 그를 매장한 무덤이 없이 하나님이 데려가셨다. 그래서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했다. 이렇게 창세기 5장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오늘 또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를 듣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야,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이다. 이렇게 두려운 하나님이다. 어떻게 전쟁을 일으키고 전쟁이 일어나고 사람을 죽이고 심판이 있고 그러냐. 그런데 자세히 읽어보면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고 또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과 또 사랑과 하나님의 자비와 또 은혜를 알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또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보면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예, 가장 낮은 자리에까지 오셔가지고 예수님께서는 뭡니까? 내 말을 들으라. 나와 함께하자. 너는 나의 친구다. 너는 나의 양이고 나는 목자다. 나는 너를 위해서 죽을 것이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그 어린 양 한 마리를 대신해서 어린 양이 죽어야 될 그 자리에 유월절 어린 양에 자신이 제물이 되어 주셨다. 우리가 죽어야 될 곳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예, 우리와 친구가 되길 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오셨다. 예, 그것을 생각할 때 하나님이 얼마나 인간과 소통하기를 원하시고 또 하나가 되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시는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재난을 통해서 전쟁과 기근과 또 질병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서운 분이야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말씀하신다. 이 상황 가운데서도 이 고통 가운데서도 나에게 은혜를 주실 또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지금도 함께 하신다. 지금도 나에게 초청하고 계시다. 꼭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주님께서는 경고하시지만 그 경고는 우리를 미워하시는 경고가 아니라 사랑하고 또 구원하시기 위한 경고고, 또 심판을 말하지만 그 심판 속에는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가장 강렬한 사랑을 역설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 세상을 보면은 멸망의 도성과 같이 전쟁과 또 욕망으로 가득 찬 세상을 보게 됩니다. 저희들 그곳에서 강물과 같이 떠내려가는 영혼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을 향해서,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도성 시온성을 향해서 달려가는 또 믿음의 순례자들, 또 영혼의 승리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친구가 되기를 원하셔서 찾아오시는 예수님 붙들고 주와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과 함께 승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새로워지도록 도와주시고 굳센 믿음으로 승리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연약한 것이 있습니다. 육체적으로 또 아버지 심리적으로 경제적으로 연약할 때 늘 하나님께서 돕는 자를 보내주시고 승리의 용사를 보내주셔서 이 어려운 것을 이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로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